마땅히 우리가 추구해야 될 가치와 목표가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우리 이제 본당에 어제 에어컨 작업이 잘 마쳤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와 또 감사와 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고백을 통해서 에어컨이 아주 좋은 것으로 아무 하자 없이 잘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의 기도와 헌신에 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의 몸된 교회가 이처럼 계속해서 든든히 하자 없이 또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면은 우리 힘을 합쳐서 기도해서 견고하게 든든히 세워져 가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귀하게 쓰임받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어제도 우리 장로님 어느 한 가정에 또 오셔서 또 음료를 대접을 하시고 또 그렇게 관심 있게 늘 항상 그런 마음으로 변함없이 그런 모습 보면은 참 아름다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다니면서 그런 얘기를 좀 들어요. 이렇게 숙제를 안 해오거나 또 지각하거나 뭐 싸우거나 이런 사람들, 선생님들이 본때를 보여가지고 그 중에 한 사람을 딱 나와가지고 벌을 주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뭐 이렇게 회초리로 때리기도 하고, 이제 왜냐 본때를 보이는 것은 지각하면 니네 수업 시간에 싸우면 뭐 숙제 안 하면 니네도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뭐 그런 것 같아요. 또 이제 우리는 선도부가 있었는데 중학교 때 그러면 이제 선도부가 지각하는 사람들, 또 머리 긴 사람들, 복장이 불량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벌을 주기도 하고 운동장 돌기도 하고 그러면서 그렇게 또 머리를 깎아가지고 이 본때를 보여줍니다. 너희도 저렇게 불량하고 늦게 오면은 이렇게 당한다, 이런 것을 보여주는 거겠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이 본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성경을 기록했다라는 말씀이 우리 본문 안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약이 없이 구약이 해석이 안 되고 또 구약이 없이 신약이 안 됩니다. 구약과 신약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하나의 짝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 성경은 구약과 신약을 같이 가지고 다니면서 우리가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우리 보아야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도 이 10장에서 여러 가지 말씀을 보여주는데요. 우리 본문 11절 말씀 보니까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된다 그랬어요. 그들에게, 광야를 통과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기 위해서 또 말세를 맞는 우리를 깨우치기 위해서 기록됐다. 그러니까 성경의 기록 목적이 분명히 나와 있죠? 네, 나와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도 나와 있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선배들의 신앙을 우리가 본받고, 또 그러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경각심 갖고 본을 받지 않고, 본받을 건 본받고 예수님의 형상과 모습은 본받고, 또 다윗의 좋은 점들을 본받지만 또 다윗의 실패하고 넘어진 부분들은 우리가 정말 경각심을 갖고 깨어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 다윗처럼 한 방에 훅 넘어질 수도 있고, 우리도 그런 어떠한 실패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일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과 광야의 그 과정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 오늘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이 본보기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보기가. 그래서 이 기록의 목적은 말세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실수한 것을 우리가 다시는 실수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어떨 때는 정말 구체적인 사건 같은 것들을 낱낱이 또 부끄러운 장면도 있는데 이런 것까지도 다 그냥 공개하는 것은 너희도 그런 회개하지 않으면 실로의 망대가 넘어진 같이 너희도 멸망한다, 죽는다, 그런 것을 우리가 심어주는 그런 시청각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나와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뭐 하나님이 예정되어 있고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면 젖과 꿀이 흐르는 그곳에서 아름다운 과실과 하나님이 예비한 그 동산의 아름다운 것을 다 먹고 마시면서 기쁨을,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의 바다를 건너고 광야를 통과하면서 무엇을 했나요? 불평을 했잖아요. 네. 얼마나 많은 불평을 끊임없이 악평을 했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먹을 것 때문에 원망하고 끊임없는 어떤 원망과 불평 속에서 이스라엘의 장정 60만 명이 죽었습니다. 홍해를 건넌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적 같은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의 땅에 두 사람 빼놓고는 들어가지 못하고 그 광야에서 맴맴 돌다가 죽었다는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면은 세례도 받고 교회도 다니고 구원도 받고 성찬도 참여하고 직분도 받고 이런 사람들이 광야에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래서 이 하나의 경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원망과 간음과 우상 숭배로 인해서 죽었던 것을 상기시키면서 너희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그렇게 간음을 하면, 불평을 하면, 우상 숭배하면 너희도 죽는다. 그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런데 너희들이 그 짓을 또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세 가지를 우리 사도 바울은 7절부터 10절까지 중에서 세 가지를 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뭡니까? 우상숭배입니다. 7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성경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우상숭배 아닙니까? 하나님이 강하게 명령한 것은 우상숭배예요. 나 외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 의지하는 것은 다 우상숭배가 되는 겁니다. 뭐 신상을 만들어 절하는 뭐 그런 것들뿐만 아니고 내 마음속에 뭔가 하나님이 계셔야 될 그 자리에 자식이 있다든지 어떤 명예나 어떤 이성이나 어떤 돈이나 세상 것들이 있으면 그것이 우상숭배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방해되는 것들은 탐심도 우상숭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는 가장 우리가 흔하게 범하기도 하고 또 굉장히 쉽게 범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상숭배를 칼빈은 뭐라고 그러냐면은 인간은 우상숭배 제조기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밥만 먹으면 눈만 뜨면 우상을 만들어내고 알지 못하는 신에게 절을 하고 할 정도로 그냥 우상을 만들어내는 일에 너무나 팽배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이, 자식이, 명예가, 쾌락이, 또 스마트폰이, 스크린이 우상이 돼서 하나님 자리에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방해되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혹은 어떤 우상이 내 마음속에 있는가? 우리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제가 오늘 자막을 만들지 못했는데요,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랬습니다. 네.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 육체의 정욕과 그 탐욕을 우리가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지 않으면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우상들이 살아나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나아가는데 그런 것들이 우리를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 정과 욕심은 십자가에 못 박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어떤 우상 숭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한테 버림받 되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8절에 보니까 간음이 나옵니다. 우리 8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하루에, 한 달이 아니고 일주일이 아니고 1년이 아니고 하루에 23,000명이 뭐 하다가? 간음을 하다가 음행을 하다가 어떻게 했어요? 죽었다는 거예요.
그럼 23,000명이 뭐 장난입니까? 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23,000명이 지금 마당에 뭐 전쟁에 쓰는 시체처럼 죽어버린 겁니다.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 뭐 하다가요? 간음을 하다가. 민수기 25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음행을 하다가 간음을 하다가 하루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은 전쟁터를 방불하는 끔찍한 사건입니다. 이 정도면 우리가 시청각 자료로도 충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엄청난 충격입니다. 뭐 이거는 뭐 영화가 아니고 실제적인 우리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경각심을, 두려움을 주는 것입니다. 너희들도 이와 같이 음행을 하게 되면 죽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소돔과 고모라 성이 이런 성적인 타락으로 말미암아 멸망을, 심판을 불과 유황이 비처럼 내리면서 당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이 내내 이 성적인 유혹이 우리를 육체가 있는 동안에는 끊임없이 우리를 끈질기게 따라오고 있습니다. 단기 선교를 하는 가운데서도, 교회 일을 봉사하는 가운데서도, 우리가 경건의 일을 하면서도 이 성적 유혹은 끊임없이 우리를 죽을 때까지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이 요셉도 성적인 유혹에서 그는 승리했습니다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성적 유혹에 넘어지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그런 어떠한 부끄러운 일을 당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적인 유혹, 이 어떤 음행과 간음에 넘어지지 않게 해서 끊임없이 우리는 기도하고 우리 십자가에 우리의 정과 욕심을 못을 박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죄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음행, 성적인 유혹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여기에 우리가 넘어지게 되면 일순간에 쌓았던 모든 공든탑이 다 무너지게 됩니다. 끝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존경하는 목회자들 가운데서도 이 성적 유혹의 타락에 해서 실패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경우를 우리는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어떤 간음과 우상숭배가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여러 육체적인 타락을 맞이했고요. 바알을 섬긴 그런 우상숭배자들, 그런 사람들은 다 정말 음행과 연결되어 가지고 성적인 타락으로 말미암아 신전이 더럽혀지는, 또 우리의 마음 성전이 더럽혀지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이러한 육체의 성적 유혹에서 우리는 넘어지지 않게 해서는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고 우리 경건에 힘을 써야 된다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 14절과 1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사람이 각 사람이 자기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라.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는다. 이러한 시험은 바로 욕심 때문에, 육체적인 욕심 때문에, 야망 때문에 생겨서 그 욕심이 자라가지고 결국은 사망을 낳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그 욕심이 자라고 자라서 어디까지? 사망에까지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간음과 우상숭배는 다 자기 육체적인 만족을 위해서 하기 때문에 그런 어떠한 실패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견고한 다윗의 왕가도 바로 이 밧세바 사건 이후로 몰락해 가고 있습니다. 그 견고한 거룩한 어떤 그 성을 쌓았던 다윗도 그 밧세바 사건으로 인한 불륜으로 인해서 이런 어떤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아픔을, 수모를 겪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불륜으로 인해서 이혼하는 가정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통계입니다. 가정이 해체되고 건강한 가정들이 무너지고 깨지고, 그러면서 새롭게 또 그런 위기를 맞이하는 그 가정들, 가정이 깨지게 되면 사회가 깨지게 되면 나라와 민족이 우리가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건강한 가정을 이루어야 되는데 이런 불륜으로 인해서 가정들이 해체되는 그런 아픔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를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깨달으라. 예? 고린도 교회의 그 음행의 문제를 교회 안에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우리는 거룩한 우리 성전이고 우리 성결해야 되고 우리가 거룩을 향해서 날마다 추구해야 되는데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음욕과 더러운 것들이 우리 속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기도와 말씀으로 회개로 말미암아 우리의 거룩한 성전이 더럽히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뭡니까? 원망입니다. 우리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자, 여기 원망하고 불평하고 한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 죽었는지 숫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음행에다 죽은 사람 23,000명인데 또 우상숭배하나 사다가 땅이 갈라져 죽는 사람들이 있지만 여기 지금 숫자는 안 나왔지만 아마 가장 많은 사람이 죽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자 장정 60만 명이 나왔잖아요. 애굽에서 나온 남자 장정 있을 60만 명, 어린아이 여자들까지 하게 되면 수백만 명이 되는데 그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 빼놓고 다 죽었지 않습니까? 뭐 때문에? 이 불평 때문에, 원망 때문에, 시비 때문에. 그래서 죽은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민수기 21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광야에서 먹는 것으로 인해서 백성들이 원망을 드러납니다. 원망과 불평으로 말씀대로 죽은 자들은 헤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 그들을 이끌어가지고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 주시고 반석의 샘을 통해서 물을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또 헤어지지 않도록 신발을 주시고 의복을 주시고 그런 모든 것을 채워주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해서 짜증과 원망과 불평 속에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차라리 여기서 죽는 것보다는 애굽이 훨씬 낫다, 그런 악평을 합니다. 오늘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을 당한 것을 우리 주님이 보면서 너희는 오늘 10절에 보니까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을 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렇게 만나를 주시고 나를 여기까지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필요를 채워주셨으면 우리가 평생 감사하고도 우리가 남아야 되는데, 네, 자꾸 비교하고 옛날 받은 은혜 다 잃어버리고, 네, 그렇게 원망과 불평하다 보니까 이것이 점점 커져요. 걷잡을 수 없이 이 불평이 또 전염성이 있습니다. 내가 뭐 불평하게 되면은 그것이 옆 사람에게 전달이 돼가지고 확산돼가지고 누룩처럼 계속 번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계속 옆에 사람도 불평하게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돈다고 뭐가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이런 여리고성이 무너지겠느냐. 한 사람 불평하게 되면은요, 그 전염성이 확대돼가지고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이 막 불보듯이 막 타오릅니다. 그래서 너희는 이런 자들과 같이 불평하지 말라, 원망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망하다 죽었다는 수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 원망은 뭐로 집니까? 입술로 집니다. 얼마나 쉬워요. 입만 열이면 그냥 뭐 남 흉보고 험담하고 그냥 그것이 습관이 돼요. 욕하고. 우리가 가볍게 생각하고 짓는 겁니다. 그러나 민수기 14장 28절에 하나님은 우리가 말한 것을 듣는데 말한 대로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반드시 행하리라 그랬습니다. 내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께서는 들으시는 하나님이고 기도만 들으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생각까지도 우리의 침상에서 말하는 소리까지도 다 들으신다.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겠다. 죽고 싶다 죽고 싶다면 하나님 죽게 해주잖아요. 네. 원망은 전염성이 강합니다. 원망하는 말은 공동체 정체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자기만 죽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영혼까지 파멸시키는 아주 무서운 독보서 같은 것이 이 바로 입술로 짓는 원망입니다.
12명의 정탐꾼 중에 10명의 부정적인 보고가 그들을 삼켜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두 사람의 긍정적인 보고는 귀에 담지 않다고 부정적인 소리를 그들은 듣고 하나님을 비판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그들은 불신앙으로 나아갔습니다. 처음에는 지도자 모세에게 원망과 불평을 퍼놓고 당장 눈에 보이는 지도자가 그들은 모세이기 때문에 모세에게 온갖 것들을 다 원망을 퍼붓습니다. 왜 우리를 이런 광야로 데리고 와서 우리 자녀들이 죽어야 되느냐 하면서 그들은 따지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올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일이 잘 안 될 때 그들은 누구 가족을 다른 사람 탓을 하고 환경 탓을, 시대를 탓을, 조상 탓을, 다른 사람의 탓을 그렇게 말합니다. 운이 있다 없다 하면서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탓을 결국은 하고 반역을 합니다. 반역은 작은 죄가 아닙니다. 원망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다는 그런 불순종의 모습에서 나온 것이 바로 원망과 불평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들을 모세를 통해서 나왔고 이제 하나님이 예비한 아름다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되는데, 자, 여러분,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까지 광야에서 들어가는 데는 열하루길밖에 안 걸립니다. 열하루길. 그러니까 열하루면 지나갈 수 있는 그 거리를 이 사람들은 원망과 불평으로 해서 몇 년 걸렸습니까? 40년 걸린 거예요. 40년. 그 자리에서 뱅뱅뱅뱅뱅 도는 거예요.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원망과 불평 속에서 제자리에 정체하고 마는 겁니다. 순종만 했다면 그들은 가나안으로 들어가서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거부하고 이들은 묵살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배은망덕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너희는 이와 같이 우상 숭배하지 않고 음행과 간음하지 말고 불평과 원망하지 말고 너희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고 앞으로 나아가기를 우리에게 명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와 간음과 원망과 불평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군을 가나안으로 나아가는 것을 발목을 잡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와 간음, 원망과 불평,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허락하신 것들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해서 갖는 이런 병들이 우상 숭배와 간음과 원망입니다. 하나님으로 만족하게 되면 뭐더러 우리가 간음을 하고 우상 숭배를 합니까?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한데 뭐더러 그런 어떤 그런 일에 우리가 한눈을 팔겠습니까?
자, 오늘 본문의 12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10장 12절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랬습니다. 이 바울이 지적하는 거예요. 너희도 나는 이쯤 됐지 하고 자만하지 말라. 신앙이라는 것은 완전한 자가 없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우리는 거룩해야 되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고 죽을 때까지 우리 하나님 의지해야 되는데 한순간 방심하는 그 순간에 넘어지고 패배하고, 그래서 우리 한순간 그 정욕의 유혹에 넘어지는 것을 너무나 우리는 쉽게 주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늘 항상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돌아보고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요. 첫째는 창의 역할이 있습니다. 창을 통해서 저 멀리를 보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미래를 예견할 수 있고 준비할 수 있고 우리가 비전을 갖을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성경을 통해서 거울의 역할을 합니다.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겁니다. 아, 내가 정말 말씀으로 내가 제대로 첫사랑을 잃어버렸구나. 나도 에베소 교인들처럼 소아시아 교회들처럼 내가 첫사랑을 잃어버렸구나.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의 촛대를 옮기겠구나. 경각심 갖고 깨어있는 그런 어떤 거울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자기 적용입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 그것을 자기에게 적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말씀을 자기에게 적용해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주시는 그 말씀을 나에게 우리의 심비에 새겨서 적용을 해야 돼요. 남에게 적용하는 이거는 절대 안 되는 거죠. 내가 이런 잘못을 한 것이 있음을 고백해야 되고 깨달아야 되고 고쳐야 되고 회개해야 되고 변화가 돼야 됩니다. 성경 속에 등장하는 모든 인물들의 실수와 죄악이 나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한 생각입니다. 그리고 나도 정말 방심하게 되면 다윗처럼 죄를 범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나에게도 하나님 외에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사랑하는, 끌리는 어떠한 존재가 있다면 우상 숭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우리가 이런 어떠한 말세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경각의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주신 것처럼 다시 한번 내 마음속에 이런 음행과 더러움과 악한 것들과 또 내 입술에서 이런 부정적인 어떤 악한 생각들이 없는지를 생각을 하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광야를 통과하면서 이 가나안 땅에 가는 데서 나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나는 과연 말씀에 얼마나 적용을 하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내 신앙의 정체가 되지 않고 앞으로 나는 정말 변화가 되고 전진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신명기 1장 2절에 보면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하루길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열하루길. 네.
그 열 하루면 될 광야를 통과할 그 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과 원망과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 40년 동안 그 자리에서 뱅뱅 돌다가 그들은 다 죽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히 준비하고 있고 우리를 위해서 축복의 땅을 준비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1, 2년도 아니고 이 짧은 세월 동안에 허송세월하고 낭비하고 그렇게 하다가 죽음을 맛봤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짧은 말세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받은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헛된 곳에 우리가 한눈 팔지 말고 정신을 차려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약속의 축복의 땅을 향해서 우리 믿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믿음으로 전진하셔서 그 땅에 결코 기필코 들어가는, 승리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여호수아 1장 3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 성경 한번 찾아볼까요? 여호수아서 1장 3절 말씀. 여호수아서 1장 3절 말씀. 자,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모두가 너희에게 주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밟는 땅만 계속 밟아요. 발자국을 새롭게 찍어야 되는데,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나가지 않고 계속 한자리에서 100번, 1000번, 10,000번 그들은 그 자리에서 맹맹맹맹 돌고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너희가 밟은 땅마다 동으로 횡으로 동서남북으로 준다고 말씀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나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계속 원망과 불평 속에서 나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신앙의 전진이 있길 바랍니다. 더 우리가 앞을 향해서 우리가 나아가는, 변화되는, 그래서 어떤 시험